흥농TV입니다. 오늘이 5월 23일입니다. 저는 영천시 화산면에 있는 안주 사장님 댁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기온이 32도랍니다. 사장님 굉장히 무덥네요.
30, 예. 덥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사장님 마늘밭은 아직도 청춘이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걱정입니다, 걱정. 이게 너무 정추이라서 다른 집들 지금 다 가는데 아직까지 갈 생각을 안 하고 그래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지금 오다가 보니까 마늘 수확들도 막 하고 있던데 우리 사장님은 이거 뭐 한 일주일 내지 열흘 놔둬도 괜찮겠네요.
예, 많이 하고, 예, 예, 예. 저희들 안 그래도 6월 4일이나 5일 이렇게 잡고 있는데 더 가지 싶은데 큰일 났습니다.
예.
예.
뭐 큰일 날 게 뭐 있어요. 마늘통 굵어지면 돈이 되는데.
<laughs> 야, 아니, 근데 비가 오면 또 비 온다 소리 들으면 막 고민이 되고 그래서, 예, 하여튼 최대한 좀 늦춰갖고, 그래야 올해는 좀 수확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금년에는 이제 마늘 가격도 좋고요.
<laughs> 근데 지금 웃지를 못하겠습니다.
지금, 예, 날씨들이 안 좋아 갖고, 이제 금년 마늘 농사는 식물 파종 시기서부터 건조하고 고온이고 가뭄 때문에 또 어렵고 또 겨울에는 또 춥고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사장님 마늘 잘 키워놓으셨네요.
남들 보면 뭘 해서. 예. 예, 예. 예. 춥고, 특히, 예. 예. 근데 제 생각에는 뭐, 하여튼 흥농4종세트, 특히 그 땅 살리기가 땅을 참 좀 부드럽게, 이 보다시피 지금 마늘에 지금 흙도 별로 없고, 그냥 툭툭 털면 털어질 정도로 그 덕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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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마 흥농 4종 세트가 저한테 이 마늘에 잘 맞지 않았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사장님 갖고 계시는 마늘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런 것들이 지금 마늘 잎이 이게 알로에 <laughs> 같습니다.
예, 예. 알로에. 이게 알로에 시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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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봐도 이거 마늘잎이 아니고 알로에입니다, 알로에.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 요거 지난해 9월 며칠 날 심은 거죠?
9월, 3차니까 27일.
27일.
예, 예.
요거 기계 파종해 놓은 거 아닙니까?
요거는 기계 파종인 겁니다.
요게 이제 8, 9죠?
69입니다, 69.
6, 9?
6조, 예.
아, 6절로 심어 놓으신 거예요?
예, 예.
그 마늘이 지금 상당히 좋은데,
예, 예. 기계로 파종한 게, 이거 비닐을 보시면, 우리가 칼집이 다 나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기계로 심어놓은 겁니다.
그 이제 사장님은 이제 금년에 이제 지난해 이제 사장님 제가 마늘 수확할 때 뵙고, 예, 그래서 금년에 이제 제가 흥농 4종 세트 농법을 한번 시키는 대로 해라 그래 갖고 했더니, 예,
왕창 털어 먹었지. <laughs> 예, 예, 아, 예. 아주, 맞습니다. 어려운데, 사장님이 또 그래도 또 배려해 주셔가지고, 땅살리기 덕에, 땅살리기 참 아마 농사도 또 잘 되고 그랬습니다. 예.
지난주 올해 마늘 면적이 총 면적이 몇 평이에요?
올해 8,000평 정도 심었습니다.
8,000평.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9월 27일 날 기계로 6조 파종하고 이제 기빌로 땅 살리기 유기질이 들어갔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마늘이 지금까지 이제 독야청청하는 이유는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 땅 살리기 유기질 비료가 토양에 들어가서 이제 효모 활동에 의해서 우리 사장님이 넣었던 퇴비까지 4개월 내지 6개월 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제 양분을 공급해 줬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위에 지금 마늘밭들 지금 수확하고 잎이 다 내려앉았지 않습니까?
다 내려앉았지. 예, 예.
수확하고 내려앉았다는 건 이미 비대가 끝난 거예요.
그렇겠죠. 예, 예.
근데 지금은 우리 사장님은 아직도 청춘이니까 계속 영양생장을 이제 생식장에서 이제 비대가 촉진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지금 시작하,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제 생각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현상 때문에 이제 마늘이 9개월 농사 아닙니까? 작년은 9월 달에 심어갖고 이제 5월 말 6월 달에 수확을 하는데 비분이 오랫도록 지속이 안 돼 버리면은 이런 마늘이 나올 수 없다.
예, 예. 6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양분이 고갈되지 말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땅 살리기 유기질을 갖다가 50평에 하나씩 놓으시고 또 이제 종자소독 엑스칼리버 침종하셨지 않습니까?
예. 종자소 할 때 엑스칼리버. 예, 예. 침지했겠습니다.
엑스칼리버도 이제 근꽃미생물이거든요.
예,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해주면은 이제 밝은 발화 촉진이 되고 토양병으로부터 이제 뿌리를 보호받고 뿌리 자체 이 굵기도 틀지 않습니까, 지금?
아. 굵기도 틀리고, 올해는 저희들 연작을 오래 해서,
예. 예.
균역병, 여기 말로는 폭탄병이라는데, 그게 항상 있었는데, 올해는 전혀 안 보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균핵병이 있으면 이 캘 때 되면 이 뿌리 부분이 시커멓게 되고 그러거든요.
8,000평 다. 예, 예, 예. 예, 지금이 되고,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엑스칼리버 골드는 이제 침지 처리를 물 100리터 내지 200리터에 갖고 30분 동안 해서 하면은 이게 이제 발근 촉진이 잘 되고 토양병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그리고 이제 성장기 내내 이게 효과가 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싹도 잘 나고. 맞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땅 살리기하고 엑스칼리버만 들어가면은 연작장애는 없다.
아, 저희들이 항상 항상 걱정을 했는데 잘 안 믿고 시험을 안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 했는데 올해는 전체가 다 그랬는데 전체 밭이 다 정말 참 그림 같습니다. 그림 같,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은 이제 그 땅 살리기나 엑스칼리버 애들은 근꽃미생물이거든요. 그 근꽃미생물이 토양 속에서 질소를 고정시켜 갖고 지속적으로 양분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토양의 연작장애 이런 문제들을 많이 제가 다니며 얘기를 해도 농가들이 믿질 않는 거야.
<laughs> 안 믿죠, 예.
예? 그리고
왜 안 믿나 그러면 너무 이게 난립이 돼서 많으니까 누구 말을 듣고 해야 되는지를 또 신임도 안 가고 농민들이 다 또 할 수도 없습니다만은 하여튼 우선은 농민들이 잘 안 믿습니다.
예.
보고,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이게 땅 살리기 들어가면 또 좋은 게 뭐냐.
예.
요새 마늘 캘 때 이게 흙이 안 달라붙지 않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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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첫째.
예?
예.
이게 수확할 때 이게 엄청 좋지 않습니까? 이게 흙이 달라붙더라도 그냥 툭툭 털어버리면 되고, 이게 좋잖아요.
올해는, 예, 많이, 그러니까, 예, 올해는 많이 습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이게 균일합니다. 이게.
예, 예, 균일합니다. 저희들.
예.
올해.
어우.
아직까지 뽑기 어렵습니다. 막, 뿌리가 다 끊어져 가지고.
이게 이제, 예, 이게 이 스페인산 마늘은 이제 뿌리가 이제 저인데 흙이 달라붙질 않잖아요, 이게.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마늘로 봐서는 앞으로 뭐 열흘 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하여튼 최대한대로 저희도 막 쓰러질 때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올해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월동 전에 FA100하고 하나로뚝을 몇 번 주셨어요?
저희들은 세 번, 가을에 세 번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봄 나서 지금까지 7번 했습니다.
예. 총 10번.
예, 예, 총 10번.
그러니까 제가 시키고 있는 4종 세트 농법 그대로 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대로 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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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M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농약을 줄 때는 이제 등록된 약제에다가 이제 FA100하고 하나로뚝을 주신 거 아닙니까?
약지 요구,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FA100은 이제 질소 흐름을 조절해 줘 갖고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부비대 촉진이 이게 잘 되거든요.
아, 예, 예. 저희도 걱정 항상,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이제 냉해, 동해.
예. 예, 냉해, 예.
금년에 이제 냉해, 동해 피해들이 엄청 많이 받았잖아요.
워낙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냉해, 동해로부터 또 보호를 받고, 하나로뚝은 이제 이 세균성 잎마름병이라든가 잎끝마름병이라든가 이런 병에 살균 효과를 높여주는 보조제거든요.
냉해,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사장님 마늘 깨끗하지 않습니까?
지금 깨끗하죠. 전부 다 보기에. 저도, 예.
예.
조금 뭐, 지금 뭐, 이건 지금 뭐, 지금 마지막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노화 현상이죠.
예, 노화 현상, 예, 예, 예.
이제 마지막이라 이제 요새 이제 바람 불고 저게니까 이제 노화, 자연 노화가 이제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와야 또 마늘도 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금년 마늘 농사 점수를 주신다면은 몇 점입니까?
저희들은 뭐 한 150점 줘야 안 되겠습니까?
이게 본인들이 이렇게 만족스러워하는 데는 제가 다니면 처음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제가 생각을 해도 150점 줘도 괜찮겠습니다. <laughs>
150점이면 50점은 저 두셔야 되는 겁니다.
예, 예.
<laughs> 이게.
아이고, 내 사장님한테 그걸 갚아야 됩니다. 그걸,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잘 해놓으셨는데 농가들이 또 궁금한 건 뭐냐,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이게 실질적으로 얼마만큼 나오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아직 수확 시기가 아니니까 저는 오늘 와서 지금 제가 몇 군데 채취해갖고 뽑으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저 자신이 뽑기가 아까워서 못 뽑겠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예. 예, 아직 멀었고, 예. 아깝습니다. 너무, 예. 제가 손을 대도 아깝습니다, 지금, 예.
예, 그래서 이게 열흘만 더 놔둬 버리면은 이게 비대가 훨씬 더 될 건데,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저희들이 수확해가지고, 딱 계산해가지고 한번 그 데이터를 뽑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확하는 날 시간이 되면은 다시 한번 와갖고 저기하고 이제 건조해서 건중 물량, 저기 중량도 한번 재보고 이런 기회를 한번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건조해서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그렇게 한번 꼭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곳마다 사장님 마늘 포장은 다 <laughs> 독야청청하네요.
예.
뭘, 정력제를 먹은 것도 아니고, <laughs> 그렇습니다. 예.
비아그라 먹은 겁니다, 이게.
비아그라를 먹였는지, 예.
<laughs> 그래서 금년에 어려운 그 날씨에도 농사지시냐고 고생 많았고요.
예. 예. 예,
이게 점점 갈수록 이제 변화하는 기후환경에 우리가 대처를 잘해야 되거든요.
그렇더라고요. 예, 예, 하여튼, 예.
금년에도 이제 봄에서부터 지금까지 비 같은 비가 제대로 안 왔지 않습니까?
비가 안 왔습니다. 예. 지금, 예.
그래서 가물어 갖고, 그래서 이런 시기에 비 한 번만 맞은다 그러면 이게 비가 완전히 달라질 텐데, 예, 천지 차이죠.
예. 이 스프링클러 물 주는 거하고 천지 차이 같아요. 비 오는 게. 예, 예, 예.
그래서 좀 날이 가물어 갖고 안타깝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이 이제 잘하신 거는 마늘 재배에 대한 기본 조건을 갖췄다.
예.
첫째는 이게 토양을 갖추지 않으면 절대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마늘을 자라는 습성을 알고 토양 환경을 개선해주고 제때 물 주고 또 농약 주시고, 그래서 이 철저한 관리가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오늘의 이런 수확을 할 수 있게끔 거둬준 거지, 제2 4종 세트가 아무리 좋아도 <laughs> 사장님이 또 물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된다고 그러면은 또 안 됩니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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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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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그래도 또 저는 또 사장님한테 자주 물어보고 또 사장님도 또 친절하게 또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해가지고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우리 사장님의 정성이죠. 뭐 일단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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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이제 오늘 왔으니까 이 크기 이런 걸 한번 재볼까 봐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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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자도 갖고 왔거든요.
예, 예.
제 생각에는 그냥 오늘 캐갖고서 중량을 한번 쟀으면 했었는데, 예, 열흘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laughs> 여름만 기다리고 기다리면 훨씬 더 크겠습니다. 예.
이 마늘은 지금 75mm 나오네.
<laughs> 더 커야 됩니다. 더 커야 돼.
더 커야 돼?
8cm 돼야 돼, 8cm.
그러면 이제 열흘만 있으면 8cm 넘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들은 5.5가 이제 이상이거든요. 특히 농협에.
예. 아.
그럼 지금 이래 하면 놀리죠, 전부 다.
그러면은 5.5가 특이라고 그러면 75mm면은 50% 더 큰 거네, 50%.
아, 예, 이거는, 이건 정부 수매가 6cm인데, 그거보다 넘습니다, 지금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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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정도만 하면 농민들은 막, 예, 예, 이거, 그럼 150% <laughs> 됐습니다, 이제.
만족하세요? 사장님, 그 마늘 수확 시기가 궁금해 갖고 날짜별로 이렇게 뽑아다 놓으셨네?
예, 예. 예, 이제 그 전에 하도 이제 궁금해서 잘라도 보고, 밤마다 그래 표시를 해놨습니다.
예. 예.
<laughs> 잘라가지고 이거는 5월 21일 정도 이제 돼가고 해놓은 거고, 밭도 이름도 써놓고 그랬거든요.
<laughs> 5월 20날 이게 3일 더 큰 건데 차이 많이 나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오늘 뽑은 건데, 예, 예, 그렇네요.
예.
보니까요. 저도 보고 놀랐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요즘같이 이제 비대기에는 하루하루가 틀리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토양 수분만 맞아준다 그러면은 이게 훨씬 더 클 건데, 지금 이게 아까 이게 직경이 8cm짜리 아닙니까?
예. 뽑은 거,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열흘 더 뒤면은 뭐 8.5가 나오든 8.7 이렇게 나오겠죠.
아, 예, 예. 그 물도 좀 계속 좀 많이 줄까요, 그러면?
수확한 5일 전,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원체 건조했으니까 물을 좀 더 줘도 괜찮고요.
예. 더 줘도 되겠습니다. 예, 예.
일단 이제 제 거를 쓰게 되면은 이게 이제 짧았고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구폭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커야 이제 마늘이 크지 않습니까?
예. 예, 돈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마늘 잎이 이게 이제 엽폭이 다른 것보다 넓고 엽육 이것도 두껍고, 그래서 이 절간은 이거 짧고, 그래서 이게 지금 가장 이상적인 마늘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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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껍고, 예. 짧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아직도 이제 마늘이 청춘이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에 있는 탄소 동화작용한 양분이 이제 자꾸 비대 쪽으로 가야 이게 더 굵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고요. 또 하나 이제 기계로 심었을 때 이제 종자를 이제 꼿꼿이 심지 않고 이제 뉘어서 심었지 않습니까?
요 지금 표현하잖아요. 요, 예.
예, 요게 이제 뉘어서 심은 건데 이런 것들이, 예, 근데 이제 지금 뭐 모양은 뭐 관계 없네요.
예. 예, 기계로 심은 겁니다. 예, 예. 모양은 지금 관계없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좀 이게 뉘어서 심어졌기 때문에 올라올 때 좀 구부러진 건 있는데 수확해갖고 뭐 요거 3cm 이하를 자르니까 큰 문제는 없겠네요.
올라올 때, 예, 약간 휘어져서, 예. 예, 예, 자르니까, 예. 예, 그거는 뭐 품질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네. 그 이제 네.
그리고 이제 쫑을 사람들이 이제 기계를 심은 것도 모르고 뽑던데, 뽑으면 이게 누워있던 게 이렇게 들리거든요.
예.
그러면서 뿌리를 상황이 하는데, 대신 뽑지 말고 쫑을 스펜서는 잘라주는 게 저희들도 봐서 좀 좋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이제 육조를 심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이게. 그래서 심어보니까 육조하고 관행하고 이 비대되는 게 틀리죠?
확실히 틀립니다.
예.
저는 12개씩 심고 이랬는데, 그것도 너무 복잡한 것 같고, 보니까 소통도 잘 안 되고.
네. 예. 예.
근데 이거는 올해 지금 육조로는 처음 해보는 건데, 성장률도 좋고, 병도 좀 덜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작물이 이 엽면적 확보가 돼야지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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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너무 배게 돼 버리면은 이게 이제 경합에 의해서 이제 크기만 하고 이제 구비대가 덜 되는데, 이게 이제 엽면적이 충분해 주니까 엽육이라든가 엽폭이라든가 또 비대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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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잘 해놓으셨고요. 지금 이 마늘 이게 뭐 계측입니까? 뭐 규격대?
요게 지금, 요게 규격대입니다. 이게 이제 영천에 5.5가 특, 요게 상, 중, 예, 예.
예. 그 5.5가 특이한 이제 납품할 때 이거 안 들어가잖아요.
납품할 때 규격입니다. <laughs> 이거 들어갈 수가 없지요.
<laughs> 이거 특은 뭐 특특땡인가 왕특인가?
예. <laughs> 이거는 돈을 좀 더 받아야 안 되겠습니까? 이거.
예?
<laughs> 예, 예, 들어갈 생각, 아예 뭐, 아예, 예, 예, 예.
이거 뭐 들어갈 생각도 안 했는데. 예, 예.
이거는 뭐 참, 예.
그 뭐 이게 지금 아까 8cm니까 2.5cm가 더 커야 이게 들어가는데,
8cm, 예, 3cm. 예, 이제 이 마늘이 1cm 더 키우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는데, 이렇게 더 컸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속쪽을 심었다며요.
속쪽, 예.
속쪽을 심었어요.
스페인산 완전 속쪽을 심었습니다.
근데도 뭐 마늘이 이것도 지금 정상품이네.
지금은 정상품입니다. 예. 예, 예, 정상품. 그리고 그것도 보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쪽을 심던 일반쪽을 심던 간에 중요한 거는 토양의 비분 관리만 잘해주면은 이 저기가 작더라도 이제 정상적인, 예, 예,
이게, 예. 아. 예, 제 생각에는 그 엑스칼리버 처리를 해서 가을에 보니까 뿌리를 잘 내리더라고요, 이게.
그게 예, 그래서 이제 엑스칼리버도 그렇고 땅살리 기본적인 토양 조건을 갖춰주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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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그러기 때문에 이런 그 구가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마늘 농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토양 관리, 비분 관리가 가장 확실해야지.
예, 예, 예.
토양이 받쳐주지 않으면 이런 물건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하여튼 토양 관리 잘 해주셨고요. 금년에 어떻게 됐든 간에 값도 비싸고 농사도 풍년이고 돈만 수확해서 창고에 돈 넣는 일만 남았습니다.
예. <laughs> 예. 아이고, 예. 이제는 막, 이제 더 이상 뭐 병도 없이 마무리만 잘, 그래 말입니다.
예. 뭔지 열흘인데요, 먼저. 예.
예. 예, 그렇게 또 생각하는데 잘 돼야 돼. 뭐 마지막까지 마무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건조는 자가 건조 해나요?
예, 저는 자가건조합니다.
이 마늘은 또 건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다 지어놓은 농사 건조 잘 하셔갖고 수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안 그래도, 예, 예, 예. 올해, 예, 예, 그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